안녕하세요. CAZA KIM의 라이프 스토리지입니다. 이번 영상은요, 앞전 영상에서 카메라를 한번 보여드렸었는데, 그러면서 얘가 이미 필름이 들어있는 상태라서 실제로 이제 어떻게 작동하는지 잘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, 이번 참에 제가 또 새 필름을 가지고 와서 얘에게 필름을 넣어 줄 거예요. 그래서 한번 같이 필름을 넣어 볼까 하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. 제가 가지고 온 필름은요, 어디 있어? 여기 있죠. 후지필름. 후지필름에서 나온 필름이고 ISO 감도가 400짜리. 여기 있죠? 400. 그래서 뭐 웬만한 조건에서의 촬영이 전부 가능한 그런 필름이고요. 필름 가격은 여기 세 통 들었는데 대략 한 27,000원? 뭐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필름을 한번 꺼내 볼까요? 이거는 이제 한 롤에 30 몇 장짜리더라? 36장짜리 필름이고요. 대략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옛날에 디지털 카메라가 나오기 이전에는 뭐 대부분 야외에 놀러 가거나 하면 이런 필름 카메라를 가지고 갔던 기억이 저도 있는데요. 근데 최근에는 뭐 거의 한 20년? 최근 한 20년 넘게는 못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필름이 들어있고요. 그때는 옛날 필름 카메라 시절에는 뭐 누구나 필름 카메라 쓰는 게 너무 당연해서 사실 뭐 이렇게 필름을 넣고 뺀다는 거를 뭐 특별한 어떤 이벤트가 될 것 같다는 생각조차 못했던 시절인데, 참 세월이 뭐라 그러죠? 격세지감이라 그러나요? 그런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케이스 벗기고 필름실을 개방을 할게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이 필름 되감기용 핸들을 오픈해서 당겨주면 열려요.
열고 필름 넣어주고, 그리고 쭉 필름을 빼서 여기 스풀에 보면 필름을 넣는 홈이 있거든요. 여기 홈에다가 끼워 주시면 돼요. 끼워 주실 때 여기 보면 여기 이제 고리 같은 게 있어요. 그래서 홀에 딱 걸리게끔 해주시고, 그리고 여기에도 보면 이렇게 필름을 걸게끔 나사 홈 같은 게 있죠. 여기에 딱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셔터를 한 번 정도 감아 주시고요. 감겼죠? 팽팽하게 잘 끼워져 있고, 이렇게 닫아 주시면 필름이 들어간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필름 촬영 횟수를 나타내는 창이 있거든요. 이거를 한 번, 두 번, 그리고 보시면 이걸 감을 때 필름이 들어있으면, 제대로 들어있으면 얘를 돌릴 때 여기도 같이 돌아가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얘가 돌아갔죠. 그러면 필름이 제대로 들어가 있다는 거거든요. 그리고 여기도 됐죠? 이렇게 하면 필름이 들어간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보면 필름 카운트도 있죠. 1에서 2, 3, 지금 4까지. 그러니까 한 두 장 정도는 이미 찍힌 거고요. 그러면 34장 정도를 이제 찍을 수가 있겠죠.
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 셔터 스피드나 이런 거를 이제 노출을 자동으로 맞춰주는 기능이 있는 뭐 카메라라서 나름 뭐 초보자들이 촬영하기 좀 편한 것 같아요. 물론 요즘 나오는 뭐 디지털 카메라에 비하면 상당히 불편한 그런 카메라지만 또 나름 그런 게 또 재미 아닐까요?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함께 필름 카메라에 필름을 한번 넣어 봤고요. 제가 또 다음번에 재미있는 그런 아이템들 있으면 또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CAZA KIM의 나이프 스토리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